진해성이 탈락자 명단에 오른 진짜 이유는? 현역가왕이가 방영된 이후 진해성이 탈락자 명단에 오르며 팬들 사이에서 큰 파장이 일어났습니다. 그는 그동안 뛰어난 가창력과 무대 매너로 팬들의 사랑을 받아온 가수로 탈락 후보로 거론된다는 사실 자체가 충격적이었습니다. 그런데도 일부 유튜브 영상과 온라인 커뮤니티에서는 근거 없는 추측과 과장된 정보로 인해 진해성의 탈락설이 확산되고 있습니다. 과연 무엇이 그를 탈락자 명단에 오르게 했을까요? 팬들의 논리적인 분석을 통해 이 논란의 진실을 파헤쳐 보겠습니다. 진해성이 탈락설의 중심에 오른 첫 번째 이유는 바로 현역가왕이 첫 방송 이후 공개된 자체 평가전 점수였습니다. 일부 가수들의 점수가 공개되자 팬들은 예상치 못한 결과에 놀라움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진해성이 기록한 점수는 그동안 보여주었던 그의 실력과 무대의 존재감을 생각했을 때 믿기 어려운 수치였기 때문입니다. 많은 팬들은 이게 정말 진해성의 점수일까? 라는 의문과 함께 당혹감을 느꼈습니다. 그러나 냉정히 따져본다면 이는 단순히 점수 자체가 아닌 프로그램의 특수한 경쟁 구조와 평가 방식에서 비롯된 결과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현역가왕이는 단순한 가창력 대결을 넘어서 무대 연출, 퍼포먼스, 그리고 다양한 요소들을 종합적으로 평가하는 프로그램입니다. 이러한 평가 방식은 참가자들에게 새로운 도전을 요구하며 진해성과 같은 기존의 경험 많은 가수들에게도 완전히 새로운 무대 전략이 필요하게 만듭니다. 진해성은 특유의 부드럽고 섬세한 감성으로 팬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겨왔지만 첫 방송에서는 이러한 강점이 충분히 발휘되지 못했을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습니다. 더욱이 현역가왕이의 첫 방송은 참가자들에게는 단지 시작일 뿐입니다. 프로그램의 전개 과정에서 첫 평가전의 점수는 전체 흐름의 일부일 뿐이며 모든 참가자들은 이후의 무대를 통해 자신의 진가를 발휘할 기회를 얻게 됩니다. 하지만 팬들에게 이 점수는 예상치 못한 충격으로 다가왔고 이는 곧 진해성이 탈락하는 것이 아닌가? 라는 소문으로 이어졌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점수는 진해성의 능력을 폄하하기보다는 프로그램의 독특한 시스템과 긴장감을 반영하는 결과로 볼 수 있습니다. 팬들은 점수의 진위를 보다 면밀히 이해하려 노력하며 진해성이 앞으로 펼칠 무대에서 어떤 반전을 보여줄지 기대하고 있습니다. 그의 점수는 현재 진행 중인 여정의 한 페이지일 뿐 그 전체를 말해주는 것은 아닙니다. 진해성은 여전히 그의 이름에 걸맞는 실력과 무대를 보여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첫 방송에서 공개된 점수는 제한된 정보만을 바탕으로 한 것이며 참가자 전체의 실력을 제대로 반영했다고 보기 어렵습니다. 더군다나 현역가왕2의 평가는 가창력뿐 아니라 무대 연출, 관객 반응 등 다양한 요소를 고려하기 때문에 낮은 점수는 단지 순간적인 평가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점수가 일부 유튜버들의 자극적인 콘텐츠 소재로 활용되며 진해성이 탈락할 것이라는 소문이 확대되기 시작했습니다. 진해성이 탈락설에 휘말린 두 번째 이유는 유튜브 알고리즘의 영향입니다. 진해성은 현역가왕이 출연진 중에서도 높은 인지도와 팬덤을 자랑하는 가수입니다. 그의 이름은 그 자체로 조회수를 끌어올리는 강력한 키워드로 작용하며 유튜버들은 이를 활용해 자극적인 콘텐츠를 제작하고 있습니다. 진해성 탈락 확정? 과 같은 제목의 영상은 마치 충격적인 진실을 담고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실제 내용을 보면 근거 없는 가정과 추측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이러한 영상은 팬들의 불안을 자극하며 진해성이 탈락할 것이라는 소문을 더욱 확산시키는 결과를 낳았습니다. 현역가왕이는 그 자체로도 치열한 경쟁 구조와 긴장감을 강조하는 프로그램입니다. 제작진은 탈락 후보와 평가 과정을 철저히 비공개로 유지하며 시청자들에게 서스펜스를 제공합니다. 그러나 이러한 방식은 가짜 뉴스와 추측성 콘텐츠가 확산되는 환경을 조성하기도 합니다. 진해성 탈락설은 이러한 불확실성 속에서 더욱 설득력을 얻었습니다. 팬들은 왜 진해성이 탈락자 명단에 올랐는가? 라는 질문을 던지며 커뮤니티와 SNS를 통해 활발히 의견을 나누고 있습니다. 하지만 구체적인 정보가 부족한 상황에서 이 논의는 결국 혼란과 논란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팬들은 진해성이 유독 탈락설의 중심에 서게 된 이유에 대해 다음과 같이 분석하고 있습니다. 진해성은 트로트 팬들 사이에서 강력한 팬덤과 인기를 자랑하는 가수입니다. 이는 유튜버들이 그의 이름을 자극적인 콘텐츠의 소재로 삼게 만드는 주된 이유입니다. 첫 방송에서 공개된 점수가 팬들에게 실망감을 줄 정도로 낮았던 것은 사실이지만 이는 경쟁 프로그램의 전개상 단지 한 부분일 뿐입니다. 하지만 이러한 점수는 일부 유튜버들에게 진해성이 탈락할 것이다라는 자극적인 주장을 뒷받침하는 데 이용되었습니다. 현역가왕2의 경쟁 구조는 참가자들의 탈락 여부에 대한 관심을 극대화합니다. 이는 프로그램의 흥미 요소로 작용하지만 동시에 참가자와 팬들에게 큰 심리적 부담을 주는 요소이기도 합니다. 진해성의 팬들은 이번 사태를 통해 여러 가지 요청을 제작진과 미디어 플랫폼에 전달하고 있습니다.
팬들은 제작진이 탈락 기준과 평가 과정을 보다 명확히 공개해야 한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이는 추측과 가짜 뉴스를 줄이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할 것입니다. 유튜브와 같은 플랫폼에서 가짜 뉴스를 방치하는 것은 프로그램과 참가자들에게 심각한 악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팬들은 신고 절차 간소화와 같은 구체적인 대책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가짜 뉴스로 인해 심리적 스트레스를 받을 수 있는 참가자들을 위해 제작진이 심리 상담과 같은 지원 시스템을 마련해야 한다는 목소리도 커지고 있습니다. 진해성이 탈락자 명단에 오른 이유는 근거 없는 추측과 자극적인 콘텐츠, 그리고 팬들의 불안을 이용하려는 미디어 환경이 복합적으로 작용한 결과입니다. 하지만 팬들은 이러한 혼란 속에서도 진해성을 응원하며 그가 무대 위에서 다시 빛날 수 있도록 지지하고 있습니다. 진실은 결국 무대 위에서 밝혀질 것입니다. 진해성과 같은 아티스트들이 공정하게 평가받고 자신의 실력을 마음껏 발휘할 수 있도록 팬들과 제작진 모두가 함께 노력해야 할 때입니다. 최근 현역가왕2에서 불거진 탈락설과 가짜뉴스 논란이 국내를 넘어 국제적으로도 큰 반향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송민준과 진해성을 포함한 인기 출연자들이 탈락 명단에 오르내리면서 국제 언론은 이 사태를 단순한 소문 이상의 문제로 보고 다양한 시각에서 이를 분석하고 있습니다. 미국의 뉴욕타임스는 K-팝을 넘어 새로운 한국 음악 장르로 주목받고 있는 트로트가 이번 가짜뉴스 논란으로 그 신뢰성을 잃을 위기에 처했다고 보도했습니다. 특히 현역가왕2의 탈락설과 관련해 유튜브 알고리즘과 자극적인 콘텐츠가 프로그램의 공정성을 위협하고 있다고 경고했습니다. 프랑스의 르몽드도 이와 비슷한 의견을 내놓으며 이러한 논란은 한국 예능의 글로벌 이미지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시청률과 화제성을 높이기 위한 긴장감 조성이 일부 유튜브 콘텐츠 제작자들에 의해 왜곡되어 가수들과 팬들에게 혼란을 야기하고 있다고 덧붙였습니다. 영국의 가디언은 한국 팬덤 문화와 디지털 미디어의 충돌이 이번 사태의 본질이라고 분석했습니다. 특히 송민준과 진해성 같은 인기 가수들이 가짜 뉴스의 타깃이 된 이유에 대해 이들의 높은 인지도와 팬덤의 강한 결속력이 유튜브 조회수를 노리는 콘텐츠 제작자들에게는 매력적인 소재가 된다고 설명했습니다. 이 매체는 팬들의 감정적 연결이 이러한 가짜뉴스 확산에 불을 지폈다고 평가했습니다.
호주의 시드니 모닝 헤럴드는 가짜 뉴스 확산은 글로벌 미디어 환경에서 공통적인 문제지만 한국 팬덤의 조직력은 이를 극복할 수 있는 열쇠가 될 수 있다고 평가했습니다. 이 매체는 송민준과 진해성의 팬들이 가짜 뉴스를 반박하고 올바른 정보를 확산시키기 위해 적극적으로 나서는 모습을 긍정적으로 조명하며 이런 팬덤의 움직임은 건전한 미디어 환경 조성의 본보기라고 언급했습니다. 국제 언론은 현역 가왕이의 가짜뉴스 논란을 단순한 오락적 문제로 보지 않고 한국 예능의 글로벌화 과정에서 발생한 구조적 도전으로 평가하고 있습니다. 팬들과 제작진이 협력하여 이 문제를 극복한다면 한국 대중음악과 예능 프로그램은 한층 더 견고한 신뢰와 세계적 지위를 얻을 수 있을 것입니다.